미국과 패권 경쟁을 하면서 한국을 끌어당기려는 걸까요? 중국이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시진핑 국가주석이 이례적으로 한국 대기업을 방문하고 관영방송은 한국 기업 인터뷰를 실었습니다. 베이징에서 공태현 특파원입니다.
习近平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삼 년여 만에 광저우에서 열린 중국 최대 무역박람회 현장입니다. 전시장에 가전업체와 주방용품 업체 등 우리나라 기업 스무 곳이 참여해 한국관이 따로 마련됐습니다. 그런데 중국 관영방송 씨씨티비가 예고 없이 한국 기업 전시장을 찾아와 우리 중소기업 관계자를 인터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而且这边还有很好的营商环境，也坚定了我们和中国企业长期合作，在这儿投资的信心。
씨씨티비는 박람회 개최 전인 구 일에도 중국 내 사업 환경을 주제로 현대자동차, 수소연료전지 관계자의 목소리를 전하는 등 일주일 새 한국 기업을 두 번이나 조명했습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집권 삼 기는 개혁개방과 외자유치 등을 경제기조로 잡고 있는데 당국 의중이 반영되는 관영매체 성격상 연이은 인터뷰는 한국 기업의 우호적임을 보여주는 신호탄이란 해석이 나옵니다.
首先来到广州制 造广东省相关负责同志调研
오 일 전 시 주석의 행보에서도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삼 기 집권 후 첫 외자 기업으로 광저우의 엘지 디스플레이 생산기지를 선택해 방문했는데 한국 기업 방문은 전례 없는 일입니다.
现场习近平还查看到中国来。
미국과 패권 경쟁을 벌이는 중국이 한국을 중국 쪽으로 끌어당기려는 의도가 담겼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베이징에서 채널A 뉴스 공태현입니다.